너무 좋다.
콤포트들을 시큼달콤한 콤포트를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머랭 디스크를 올릴 거예요. 이거를 두 번 작업하실 거예요. 그래서 엄청 높아지는 거고 포인트 저거. 그래서 내가 집에서 오븐으로 이제 구우셨을 때 머랭이 안 부풀고 있다. 퐁신퐁신 안 부푼다. 그러면 예열이 안 된 거야. 아니면 내 오븐은 그 열에 도달되지 않은 거야.
그거 알죠? 되게 필기만 열심히 한 스타일.
똥똥하게 짜기 위해서 짤주머니라는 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짤주머니. 부드럽게 동글동글 해주시고요. 수평이 맞춰져 있어야 돼요.
어머! 안 떨어져!
안 떨어져요.
네, 안 떨어져요.
마술이니?
마술이다. 안 떨어져.
키즈 클래스.
아.
이렇게 안 떨어져요. 기억하셔야 될 게 이 구멍이 얘가 다 채가 쳐지는
여기서 더 할 필요 없어요. 아, 팔 아파. 팔 너무 아파.
팔이 아파요 벌써?
네. 엎어봐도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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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져! 와! 내 첫 머랭! 예! 우와!
재밌죠?
네.
근데 왜냐면 제가 너무
못생겼어. 못생겼네, 내 거. 다음 건 더 예쁘게 짜봐야겠다.
오, 불났어. 빈 그릇 나갑니다.
이거 뭐야?
왜? 아, 근데 이거 라운드를 좀 더 크게.
더 크요?
짜는 것 때문에.
네. 나 이거 모양 봐. <laughs> 이거 모양 봐.
근데 부풀면 괜찮을
여러분 제 뿔 봐요. <laughs> 이거 뭐야? 요거는 선생님이 한 거, 이거 내가 한 거. <laughs> 아, 너무 웃겨.
자, 오븐 들어갑니다.
예! 잘 익어라. 진경이랑 내 거.
뿔이 되게 더 길어진
예술적이지 않아? <laughs>
기대된다. 어떻게 될지.
이따 봐.
소리나!
언니 무슨 일이에요?
아니, 아티스트네.
와.
아티스트.
언니 이거 예술이야.
예술이야.
야, 손가락이네 진짜.
어.
아티스트네. 오븐에 넣는 거 하나 찍어.
너무 웃긴다. 아니, 손가락이 귀여울 수도 있어.
<laughs> 귀여워, 귀여워.
누가 봐도 내 거다.
이제는 초코시트 만들기. 오! 빨리 되라. 펑신펑신.
슬슬슬슬 시작. 그렇죠. 밑바닥 아예 찔쳐 엎어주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오븐 보시면 머랭이 다 뚱뚱해지고 있어요. 보세요.
오.
너무 잘했다.
오. 헉, 진경이 거 예쁘다.
나머지 다 들어갈 거고 크림이고 나 크림
오.
잘 구워져라. 어?
됐어요. 잘 됐다.
두 가지.
와!
발라야죠, 여러분.
예쁘다. 컬러 영롱한 거 봐. 오.
우리 파블로바처럼 지금 보시면 속이 말랑말랑해. 겉에는 바삭해. 이 말랑말랑 바삭바삭.
오.
따 서리 언니까지?
따두.
저는 레몬 스카이티.
레몬 스카이티.
오, 이름 예쁘다.
네. 맛있겠다.
그러니까.
에크르르 되게 맛있더라.
맛있죠?
아, 그 빨간색 그거 너무 맛있어.
레드 장.
언니가 갖고 와갖고 먹은 건데.
내 거 뺏어 먹었어. 응, 아. <laughs> 응.
그리고 국차 있던 거 내가 가져왔어.
어.
잘했네.
잘했어요, 언니. <laughs> 아, 먼저 집은 사람 임자였구나.
맞아, 맞아.
저요?
너무 예쁘다.
생일이잖아.
오! 언니 생일이에요?
아니, 오늘 아닌데, 오늘 아닌데.
이제 미리 하는 거죠.
와!
여기는 결혼
와! 대박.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같이 보자, 같이. 하나, 둘, 셋. 오. 역사. 먹느라고 약간 촬영하는 걸 까먹었어. 언니 뭐 언니 진짜 제가 찍은 거 보면 다 여기 직접까지 있고 먹는 게 하나도 까먹지 말아야지.
드시게 계세요.
아, 네.
벌써 아니 저는 뭐 맨날 눈으로 먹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맨날 자기 먹고 없거든.
음. 이게 머랭 시트가 위에서 살아있네.
아, 맞아. 신기하지 않아요?
응.
근데 이게 되게 가볍지 않아요?
너무 예쁘네.
그쵸? 무거운 그런 빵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밀가루가 안 들어.
아, 좋다.
다이어트 식품이네. 밀가루가 없으니까.
그럼. 아, 근데
이건 단백질이야.
응.
단백질이야. 단백질이야.
맞아.
당도 저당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계란.
웃기고 있네. 다이어트 식품이야.
맛있게 먹으면 역칼로리래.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
백콩.
진경님, 나니님.
모두의 작품입니다. 이게 제 거.
그냥 매일만 살면 돼.
얘를 떼고
네, 종이 떼고. 물. 우리 뭐 집중하면 말 안 해.
뭔지 알지?
말 안 해.
거의 진짜 파블로 바지.
머랭이 먼저 이렇게.
맞아요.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숟가락으로 싫어.
예쁘다. 그런 것도 느낌 있어.
내 건 너무 내 거야.
하나 보여드리게.
유빈이 봐.
커티.
성격이야 이게. 우와. 근데 먹음직스럽다 진짜 이렇게 하니까.
대담하게 했다.
그만해야지.
근데 언니 진짜 먹음직스럽다.
와, 대박.
누가 어떻게.
머랭 넣고.
어머. 아, 예뻐. 예쁘다 예쁘다.
그래서 뭐 시트를 또 넣으셔도 되고.
되게 고급져 보여. 컵케이크다. 컵케이크 되겠다.
와.
이쪽으로 오실게요.
이 정도면 됐어.
이거는 스토리가 있는 거야. 이 병아리가 알을 낳은 거야.
아, 이거 알을 낳았어.
아, 알을 낳았어.
스토리텔링 이런 거 좋아하잖아.
스토리가 장난 아니네. 이렇게 많이 났어.
스토리까지 만들어줬어. 떼서 찍어요. 이제 사진 찍어도 되고.
내 거다.
여기서 풀 사진 찍어도 되고.
오.
저희도
오.
그냥 자리. 그럼 여기 시그니처 아니 여기서.
진경이 거, 나미 언니 거,
언니 내 거 너무 옆으로 흐르는데?
이거 내 거.
미니언즈가 출전하는 거는 누구 거야?
내 거. 이거 내 거.
영진 언니 거, 그 뒤에 내 거, 요 가운데가 누구 거지? 희정이 거, 여기가 서린 언니 거.
야, 희정이 거 깔끔하다.
근데 희정이 깔끔하네.
오, 다들 승격이 보이구만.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여기서 사진 찍은 다음에 남편한테 선물. 내가 또 과하게 뿌리라고 했다고 또 다 과하게 뿌려가지고.